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이제 이걸 닦아.
안 나노.
닦고 다음.
다음 뭐야?
녹말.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나. 닦고 다음. 녹말 X.
오.
파란 거 구리.
아, 야, 이거는
항상구리, 항상구리.
저거 양이 많아야지. 아니,
조금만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좀 더 넣자.
좀만 더 하자.
파란 거 한 수저 어딨어?
큰 숟가락으로 좀.
파란 거 한, 야 이거 새 거, 새 걸로 해, 새 걸로 해.
야, 어차피 상관없잖아, 여섯 개니까.
큰 숟가락으로 해. 잘 퍼지지도 않은데.
야, 가까이 두고 해야지 그걸 갖다가.
살짝 딥하는 것 같아.
어, 아, 떨어졌어.
아니, 아니 그거를 여기 가까이 두고 풀면 편하잖아.
큰 걸로 하자, 큰 걸로. 음, 부어.
아, 중간에 흘리겠다.
오, 야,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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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오케이.
오.
색깔 되게 이쁘다.
존나 씹어먹고 싶게 야, 진짜 조심해라.
모래 같아, 모래.
색깔이 조심해, 저 건들지 마.
얘 죽는다.
아이고.
딱 봐도 위험하게 생겼어.
켜진 거 같지?
왜 소리가 안 나?
아니, 켜진 거 맞아?
어.
좀 더 휘저어봐. 안 나네.
아,
까비.
안 나.
뭐야, 그거? 뭐야?
이거 뭐야?
그게 나프타, 나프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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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그, 그, 페, 페, 라, 나프탈렌, 나프탈렌, 나프, 이게 나프탈렌이야.
자, 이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설탕이야.
나 어떻게 할래?
나프탈렌 안 돼.
아, 다 안 되는 거 같아.
다 안 되는 되는 게 뭐야? 아니, 이게 내가 보기에는 지금 얘네들은 저 지금 얘네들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데 이온결합을 그거 물이랑 만나면은 이온 그게 되잖아.
그냥 물을 섞어야 될 것 같아.
일단 다음.
이온 상태 존재하니까 얘도 안 돼.
설탕?
설탕도 안 돼.
다 안 되네.
다 안 돼, 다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야, 물.
다음에 두 번째 스포이드로, 스포이드로 섞어.
그 다음에 증류수.
닦아, 닦아, 제대로 닦아, 제대로 닦아.
이걸 얼마 넣는 거야? 다 한 번 넣으면 돼.
어, 한 번 더. 아, 근데 좀 많은 건 좀 더 넣자.
증류수 줘줘, 증류수. 줘줘.
넣어?
어.
어.
됐어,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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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증류수 없어.
이거, 이거.
증류수 X 이거.
뭐야, 그럼 저거? 소금이랬나?
다, 다 물 넣고 하면 안 돼?
어?
소금. 전도도 확인하는데 이거.
맨 처음 거 뭐냐?
전도도, 전도도 사. 전도도 사.
어, 뭐야, 두 번째 거 뭐야, 녹말.
녹말, 녹말. 물 넣고, 물 좀 많이 넣고.
물 넣고.
그 다음에 측정.
너네 이거 안 적냐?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실험 다 되니까.
적고 있어 돼?
측정.
이거 한 삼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적고 있어?
좀 섞어 휘저어봐.
일, 일이다, 일,
일, 일,
좀 휘저어봐.
일. 어, 잠깐만, 이, 이 잠깐만, 휘저어볼게.
이, 일, 이 왔다 갔다.
그럼 가만히 있어 그러면.
일이다, 일, 일.
근데 왜 아까 이가 나왔지?
흔드니까? 어?
아, 흔들면 이고 안 흔들면 일.
그냥 일, 일 점 오 해, 그냥.
그냥 일해 일.
아, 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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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야.
이래, 이래, 이래.
또 황산구리, 황산구리.
흔들면서 전기전도성이 높아진다.
무섭냐 저거는.
아.
아니 색깔이 예뻐가지고 개빡쳐.
아니 예뻐서 무서워.
사.
좀 너 휘저어봐.
사야 사. 아우 씨. 야, 너 죽는 거 아니야?
왜 죽는데?
내 갑자기 팔이
나프탈렌이지, 나프탈렌.
어, 나프탈렌.
썩어가면서 이제.
야, 우성아, 근데 이거 만, 손을 만져 따갑냐 이거? 이거 따갑냐?
안 따가워.
너 아까 따갑다며.
구라지.
아이씨.
<laughs>
아, 왠지 그냥 안 걸렸구나.
이걸 믿노 키키.
어?
터진 거 맞아?
없다, 없다.
없다.
엑스.
아 이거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안, 안 녹았어.
아니 그냥 없는 거야.
없는 건가?
됐어.
됐어, 닦고.
이렇게까지 안 녹.
이러면 그냥 안 되는 거야.
그냥 없는 거 같아.
이제 섞이지도 않는 거 아니야?
얘 이름 뭐, 아, 안 섞이네, 애초에? 얘네 지용, 얘네 지용성이야?
지용성, 지용성.
지용, 전기용.
살짝 그 인지질의, 인지질의 그 꼬리 부분.
아, 대가리. 아, 꼬리, 꼬리.
어.
머리 부분 이게 수용성.
다음은 설탕.
꺼져.
아, 아직 물 안 부었는데.
꺼져. 물 부어야 돼 그리고.
물 부어야지, 바보야.
이런 멍청한 놈.
<laughs> 설탕이지?
어.
야, 이 띨띨한 놈.
수완 단소리 들었노.
얘도 없어.
뭐 파란색은 뭐야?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
야, 이거, 야, 이거 손에 닿으면은 피부암 걸린다.
여기 있어? 여기 없네.
누가?
어디 갔어?
피부암 걸린대, 손에 닿으면.
다음에 식초.
잘만 걸려라.
시그초.
난 안, 안다.
오.
야, 이거 손에 만지면 따갑거든?
아, 좀 닦아봐. 아, 아, 건아, 여기 끝에 좀 닦아봐.
잘했네.
한수 찔러, 찔러서 돼지고기 만들어.
했어?
어, 식초, 식초.
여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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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한 칸 위, 한 칸 위.
이. 어, 이인가?
네.
잠깐만.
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냐?
아예 안 뜨는데 갑자기 또?
맞아 이거?
그래서 지금
좀 뭐 섞인 거 아니야?
흔들면 나온다. 섞어봐. 섞으면 일 되거든.
일. 뭐 이거 떴다 안 떴다 하는데?
더 넣어봐. 아니면 이거 째로 열고 여기다 넣어봐.
야, 그러니까 아니야 이거를
야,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 넣어봐. 뭔가, 뭔가, 뭔가 이상함 있는 것 같아.
야, 여기다 넣을게.
좀 많이 넣어봐. 어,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 이 정도.
어, 삼.
삼?
오, 뭐야?
뭐야?
어우 냄새.
장수가리네. 흰수질이설.
리얼.
오. 잠깐만, 얘한테 해볼게. 다시 해볼게. 그건 궁금하니까. 어? 여기는 이.
참으로 해.
삼으로 하자. 여기 조금 적어서 그런데?
포카리스웨트.
가운데 여기 넣어준다.
왜 신기해?
여기는 또 삼, 삼, 삼이네.
뭐야, 뭐야, 뭐야. 왔다 갔다 하는데?
야, 가운데
어.
뷰릇뷰릇하게?
포카리스웨트. 이온 음료, 이온 음료라고 적어놨지.
자, 칠.
몇이야?
사, 사, 오?
사 점 오?
뭐하냐, 석찬아.
사.
아, 사, 사. 사에서 멈췄다.
사가 맞나?
야, 잠깐만. 야, 나 궁금하니까 식초 좀 더 붓는다.
끝.
아.
끝이야, 끝.
이제 우리 자, 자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찾을래? 지금 찾을래?
뭘 찾아 뭘 찾아 뭘 찾아.
이거 이거 이거. 나 살짝 아픈 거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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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나, 나 눈 아파.
걸레 없지?
나 눈 아파 갑자기.
그래.
어? 어?
아, 나 이상한 냄새 나 계속.
어, 식, 식초가 사,
그건 아까부터 왔어.
어?
사인데 여기선?
안 돼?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존나
야,
살짝 쌀
기울여지, 기울여지는 것 같아.
야, 야, 식초, 식초 보류해봐.
때도 이렇게 한 번에 싸지 않고 살짝 한 번 싼 다음에
이거, 이거 째로 열어서 하면 돼.
아이 적당히 해 얘들아.
남은 거 다 이제 싸자.
<laughs>
그치.
여기다 해볼게.
살짝 그 마지막에 발악해서 한 번 더 나온다고.
다 쓰겠다.
석영 중지.
괜찮아, 식초 많아.
내가 볼 때 세척이 똑바로 안 돼서 다른 주에서 여기다가 전도성 용액 한 게 묻어서 저렇게 되는 것 같아.
아, 냄새.
야, 이럴 때는 좋은 방법이 있어.
포카리 스웨트라, 포카리 스웨트. 먹어봐. 먹어봐.
섞이진 않은 것 같긴 해.
아, 섞이진 않았고.
사다.
포카리 스웨트.
잠깐만, 여기도 사였지?
잘하고?
여기선 일이야.
에?
뭐야?
존나 소시지를 사네.
여기서도 일이야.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해.
아이 좋아, 내가 해볼게. 좋아. 원차이 좀 봐야겠어.
자, 잠깐, 잠깐만. 삼, 삼, 삼이었다.
야, 윤우야, 포카리 스웨트인데 먹을래?
삼이었다, 삼이었다.
진짜야 진짜야. 재밌겠다.
포카리 스웨트인데 먹을래?
아니, 너 먹어.
나 이거 진짜 포카리 스웨트야.
알아.
이거 너가 실험 먼저 했어.
맞아, 얘 전, 전 실험 이거였는데.
여기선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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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여기는, 여기는 사야.
그럼 삼으로 해 그냥.
식초의 양이 많을수록 이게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식초를 많이 부었으면.
아 그건 아닌 게 여기도 아까 사가 나왔었어.
그냥 삼합시다.
삼에서 사에 삼에서 사.
야, 근데 식초가 한번 넣었다가 뺀 다음에 그럼 식초가 묻어있잖아. 이 상태로 들어가니까 이가 나와.
먹어도 돼?
빼봐.
봐봐.
버그가
어, 지금 삼이다. 지금 삼이, 지금 사, 지금 사.
뺐다 다시 넣어봐.
그거 재원이 거잖아.
지금 이, 지금 일.
먹어도 돼? 아, 이거 이거 이걸 마신다고?
봐봐.
아니, 안 마실래.
다시 다시 해봐.
닦을게.
어, 휴지 한 장 새로 해 그냥.
휴지 잘못 아닐까?
그댈 잊어가나 봐요. 가끔. 뭔 냄새야? 식초. 왜?
이 나오는데 그냥 그냥 이 나와.
이라고?
봐봐, 신기방기.
믿을 수 없어. 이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진짜야 진짜야.
말이 안 돼.
어, 나오려고 그러는데?
구라까지 마.
진짜 이 나왔어.
나와버렸.
오, 이.
어.
일, 일, 일.
일!
썼어?
아 잠깐만, 나 좋은 생각이 있어. 아 진짜 잠깐만.
너 그거 왜 마셔?
아니 이거를 넣을 때 뭐가 문제인지 알 것
증류수를 왜 마셔?
싸고 싶어서.
같아. 살짝 기울여서 넣잖아.
싼데잖아.
이 접촉 면적이 늘어나서 전기전도성이 높아져.
아, 기울여서 넣어봐, 기울여서.
여친한테 먹이면 딱 좋겠네.
뭐?
어?
여친한테 먹이면 딱 좋겠는데.
진짠데?
아니야.
수직, 수직으로 넣어봐.
닦고 수직으로 쭉 쪄봐.
갑자기 하다가 갑자기 나오면 어떡하려고.
오!
맞지 맞지 맞지.
진짜야.
오!
괜찮네.
야, 왜, 왜, 왜? 왜,
그것만의 또 매력이 있지.
뭔 매력이야.
왜, 왜 비스듬히 나오면 전기전도성이 높아져?
질퍽하게.
접촉 면적이 다르잖아.
왜?
이 새끼 왜 갑자기 정상인 됐냐?
많이, 많이 묻으니까.
뭔 소리야.
그냥 양 차이인 것 같은데? 살짝.
아, 여기 문제 때, 여기 문제 때 많이 묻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먹으면은 그 변이 나온다, 변이 나와.
삼,
맞는 거 같다니까.
뭐?
변 나온다고.
아.
그 뜻이야.
삼.
인규는 그런 플레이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아, 다시 해봐.
인규?
내가 볼 때 내 가설이 맞다.
인규는 인규는 가능성 있어. 오히려 할 수도 있어.
아, 나 진짜 역겨워서 못하겠다 그런 플레이.
야, 뭐야, 실험 끝난 거야?
삼이랑 사는 진짜 거의, 거의 근접하긴
어?
야, 왜 이렇게 집착해 근데 이거에.
하다.
야, 실험 끝난 거야?
그런 플레이는 에바지.
삼, 사, 사, 삼.
뭐지? 난 모르겠다.
와, 포카리.
삼이 맞는 것 같은데?
아이, 포기해 그냥. 언제까지 이거를.
근데 봐봐. 넣을게. 삼이었지? 이야. 일이야.
이게 뭘.
넣었다, 넣.
아, 이거 그냥 랜덤으로 넣어놓은 것 같아.
근데 이걸 닦잖아?
이야.
그러면 이야.
똑같은데?
이 새끼 봐라.
닦아, 닦고 비스듬해.
기름이 거기서 묻은 다음에 다시 올라올 때 공기랑 그 반응해서 약간 벽이 벽을 이루는 거 아닐까.
아, 그만해 그냥.
그냥 하지 말자.
그래서 전도가 약하게 일어나는 거지.
야, 무시 무시 무시하고 정리해.
아, 근데
아, 근데 확실히 넣었다 빼면 다시 이게.
실험 결과는 없어. 그냥 우리가 한 걸로의 그게 실험 결과 된 거지.
야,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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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정리!
오케이.
정리.